점수 잡는
Hackers.
Council.
Council. 이거 우리나라 국회잖아요. 그렇죠, 여러분? 자, council은 바로 의회를 가리키죠. 그래서 의회 지방에 각 지방마다 뭐 시의회가 있고 뭐 그렇겠죠? 예, 그래요. 그 의회를 council이라고 해요. 뭐 다른 말로 비슷한 말로 assembly도 있는데 assembly 여러분 이거는 이제 모임이라고 해석이 되고 의회는 council. 예, 회의 자체를 우리가 council이라고 쓰기도 합니다. 자, 그래도 우리 일단 첫 번째 뜻 의회 요걸로 기억해 놓는 게 더 좋겠다. The city council 시의회, 그죠? 뭐 서울시의회가 있을 수도 있겠고, 그죠? 네, 부산시의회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 시의회는 launch했다 그러면 시작했다 그러면 돼. A new campaign, 새로운 캠페인을 시작했다는군요. 이런 식으로 시의회를 council. 우리 학생회를 뭐라 그래? Student council. 학생들이 모인 회의 단체가 되는 거죠. 그걸 이제 council을 그렇게 붙이는 거예요.